한번 한 바퀴 돌죠. 엠투엔 분석 한번 들어가 보죠. 엠투엔 분석. 엠투엔 분석 들어가 보면 뭐 월요일 날에 이제 슬슬 급등세를 맞는 종목들이 좀 나오기 시작하는데 엠투엔도 그 중에 하나긴 하네요. 엠투엔도 최근에 2022년, 그러니까 1년 전 가격에 횡보하다가 사실 과매도 구간이 이렇게 발생했었는데 4,800원에서 4,000원대 라인까지 과매도 구간이 발생하긴 했네요. 엠투엔 같은 경우 과매도 구간이 있었는데 다시 올라가려고 노력할 것 같네요. 근데 우선은 사실 안전적인 느낌으로는 한 6개월 정도는 걸리지 않을까, 예전 가격으로 돌아가려면. 근데 이 정도의 급등세라면 좀 좋게 봐도 되겠죠. 빠르게 보면은 뭐 한 5,200원까지 올라갈 수도 있고요. 그러니까 이게 속도의 차이인 것 같아요. 속도의 차이, 올라가는 것들도 요즘에는 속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, 그러니까 속도의 차이로 이제 뭐 이기든지 잘 되든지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것 같다. 속도의 차이가 좀 발생하고 있다. 엠투엔.